아니야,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아.
클레버티비. 안녕, 클레버티비의 나의 짝채 사랑 팬츠입니다. 와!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 정말 재밌는 춤을 출 겁니다.
뭐예요?
오늘 거. 자, 오늘 거 너무 쉽잖아요, 근데.
네.
그렇게 하면 너무 재미없잖아요, 그죠? 너무너무너무, 아, 물론 좋은 춤이지만, 똑같이만 보면 재미없을 수 있으니까, 오늘은 좀 재밌는 걸 해볼 거예요.
네. 네.
한번 대형 서볼까요? 자, 줄 맞춰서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좀 더, 오케이, 스탑. 거기입니다. 자, 할 건데, 이렇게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에? 뭐야, 너 어디서 듣고 왔어?
너, 너 어디서 듣고 왔어요, 대체? 파트 바꿔서 추기 해볼 거예요.
파트 어떤 식으로 바꿨어?
자, 일단, 자, 앞부분 해볼게요.
헐.
자, 우리 지금, 가, 진 사람 가위바위보!
너 뽑아야 되겠네요. 아. 와.
오케이, 일 등하고, 일 등하고 꼴찌하고 바꾸기. 가위바위보! 꼴찌하고 바꾸기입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와우!
너가 너가 나고 나는 너야.
아,
어. 이 둘은 어떻게? 아, 아까. 아!
다 알죠? 서로 파트 다 알잖아요.
아, 네, 알아요. 춤이, 춤이 달라요.
아, 설 밑밥을.
아, 이게 이렇게 해요, 춤이.
어. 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럼 뭐 어떻게 해요? 뭐, 그게 뭐야, 그게 뭐야?
아, 맞아요.
틀리면 맞출 때까지 센스 있게 잘 넘어가면 통과! 아니면 다시 탈락. 해봅시다. 고! 봐야 알 것 같아. 얼마 들릴지.
아, 어색하다.
아, 이거 뭐야, 이 자리.
그러니까. 여기, 여기 너무 어색한데.
어, 뭐야, 이거.
어, 자리가 이상해.
어, 어, 뭐 아직까지는, 아, 하긴 좌우가 바뀐 게 없어서 똑같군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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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전 뭡니까?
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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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누가 앞이야, 누가 앞이야? 아,
여기 맞아?
맞아요?
어, 나 거기야.
빨리 알려주면서, 알려주면서, 빨리 알려줍시다.
이거 맞아? 이거야.
그게 다 그거지.
뭐 그게 다 그겁니까? 뭐야, 뭐야, 뭐야? 지금 누가 틀린 거예요? 큰 챔이 틀린 겁니까, 지금? 자,
저 이름 몰라요.
오, 그럴듯해, 그럴듯해. 나 앞에 나면 누굽니까?
나를 떠올려볼 때면 꿈을 꾸는
뭐야, 뭐 어떻게?
나 뭐야, 지금. 언니, 어디야, 그럼? 어디, 어디야?
어디야? 누가 앞이야? 어디야?
아, <laughs> 난리 나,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왜 서로 보면서 카메라에 보면서 해야지 어디 보면서 하는 겁니까?
난 저긴데?
뭐야?
어디야? 어디야? 가운데! 언니, 물 막혔어.
아.
어디야, 나?
거기야, 거기야, 거기야.
너 어디야?
거기야. 계속 거기야.
와!
뒤로, 살짝 뒤로, 살짝 뒤로.
지금 난리야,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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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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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난리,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난장판입니다.
언니 여기 맞아?
어, 맞아. 어디야, 너? 여기, 여기. 어, 어디야? 어디야?
아, <laughs> 대형 사고. 나야.
아, 잠시 헷갈려.
자, 누구야, 누구야? 어, 역시 나의. 어, 완벽해, 완벽해. 어. 나의 지금 이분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나의 너 파트 아니야. <laughs>
어, 쟤 아이스크림 사줬어.
어디야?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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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여기가 어디야?
뭔가 대형이 이상한데?
언니, 이거 뛰고, 저, 살짝 뒤에. 나랑 같이.
내가 여기야.
아, 좋아요. 어, 비슷해, 좋아, 좋아. 아, 여기는 아주 잘합니다. 아주. 너, 채민아, 안무를 바꾸지 마. <laughs> 너무 신났어, 채민. 어디, 어디 가면, 어디 가면 됩니까? 자, 아주 대형. 자, 여러분, 대형이 이렇게 중요한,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오늘이야. 마지막은 깔끔하게.
와! 마지막에 지금 다리 막 떨었는데, 맞나요? 자, 여러분, 지금 보니까, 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 실패입니다.
너무 더워요. 오.
자, 지금 이렇게 바꿨잖아요.
대학이를
여기서 나애랑 짝챔이랑 바꾸세요.
나연이가 이거.
큰 챔이랑 사랑이 바꾸세요.
왜 이렇게 그랬지? 너 이게 나의 대형 이거 여기가 내.
자, 그럼 어떻게 된 거죠?
아니, 나연이가 여기야. 나야 내가 여기야. 아, 그럼 그럼 제가 여기 내가.
<laughs> 맞아요.
그럼 진짜 나연이고 채민이가 아니, 저랑 이렇게 바꾸니까 채민이가 여기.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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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때 어, 야, 뭐야.
그럼 내가 아니, 내가 내가
잠깐만, 잠깐만, 사랑이 자리가 누구 자리예요, 지금 원래?
원래 큰 채민.
큰 챔 자리, 그러면,
아까 여기가 나연이고 여기가 큰 채민.
맞아요. 그 다음에 짝챔, 짝챔 자리가 지금 나의, 그 다음에 사랑이 자리가 큰 챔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자, 가볼게요.
언니 좀 잘 좀 알려줘.
레디.
아, 무서워.
자, 여긴 쉽죠?
아!
자, 일 단계입니다, 일 단계.
어, 뭔가 이상해.
채민이 반대로 섰어. 엄청 크게.
어, 뭐야, 발 드는 것 같은데?
너 어디야? 나 어디야? 나 어디야?
이 맘이 좀 맑아서 네 생각이 났어.
야, 너 사실 여기잖아. 어, 여기야!
새하얀 구름이 또 예뻐서
나 어디야? 너 언니 왜 언니 자리에 있어?
자, 어디 뭐야? 지금 대혼돈입니다, 대혼돈. 자, 이쪽 센터 잡아요, 센터. 자, 센터가 어딘지 모르겠어. 지금 막 밀어, 밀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따뜻하는 이 마음 간지간지랑.
나 맞나? 여기 아니야. 어. 나 아니야.
어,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자, 평소에, 어! 역시 나의 솔로 파트는 잘해요.
달콤한 공기마저
사랑 어디야?
내게
언니 나 어디야?
오늘은 꼭
그러게.
<laughs> 자기 원래 자리도 지금 헷갈리기 시작해 두 번 바꾸니까.
언니 나 어디? 여기 맞아?
어. 이제 여기 나가 나가 나가.
자, 센터 틀려, 센터.
어, 맞아.
여기 맞아?
가운데 가운데.
자, 옆으로 좀 치우쳤어요. 자, 옆으로 더 오셔야 됩니다.
여기 맞아?
여기야.
자, 큰채 뭐하고 있습니까?
여기 맞아?
큰채 동네 마실 나왔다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나 여기 원래 이 자리야.
이제 조금 뒤로 와.
자, 이제 원상복귀! 원래 파트대로!
먹는 아이스크림 먹다
어, 설마 틀, 여기서 틀리면 바로 다시 하는 겁니다. 자기 파트 설마 틀리는 거, 작챔! 갑자기 작챔 헷갈려가고 있어. 자, 이제 틀리면 안 돼요. <laughs> 자, 원래 안무 파트입니다. 원래 안무 파트. 설마 여기 틀리면 안 되죠?
원래 맞죠?
<laughs> 원래 파트예요. 자, 사랑이 뭔가 자신 없어. 자, 이제 바꾼 파트! 바꾼 파트, 바꾼 파트!
여기 내가 앞에 아니야? 어, 나가야지. 어, 맞아. 잘 봐봐.
<laughs>
가운데야. 여기 맞지, 언니?
아마도.
어, 맞아.
계속 계속해.
오늘은 꼭
자, 원래 파트! 아, <laughs> 짝채. 그냥, 잠깐. <laughs> 너무 세게 때린 거 아닙니까? 어? <laughs>
오늘이야.
후! 박수 주세요. 아, 아주.
태민이가 중간에 저희 팍 때려.
왜 때린 겁니까? <laughs> 앞으로 가라고, 앞으로 가라고. 지금 상당히 놀랐어요. 자, 어쨌든 여러분 재밌었나요?
네.
아, 어려웠죠, 그죠?
네.
지금 원래 자기 파트까지 다 헷갈렸어요, 그죠? 그래도 오늘 생각보다 잘했습니다.
맞아요.
난리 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했어요. 자, 우리 여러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자, 뭐 실패했으니까 벌칙으로 백만, 뿅망치 백만 대씩.
오늘은 꼭 널 만나고 내 맘을 꼭 너에게 말하고 싶어. 내 곁에 모든 것들이 널 보게 맞게 느끼게 해. 오늘은 꼭 널 만나고.